뭐 이번 주와 다음 주는 국내외의 휴장이 많습니다. 이번 주 이제 그 목요일 우리는 휴장이고 다음 주 월화가 휴장이죠. 그래서 내일 하루만 장이 더 열리면 수요일은 금요일 같은 수요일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목요일 쉬고 금요일 장이 열리면 이 금요일은 또 그 다음 주 월화 휴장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거래가 활발할 리가 있겠습니까? 거기다가 지난주 미증시 중심으로 강하게 올랐죠, 장이. 그래서 오늘 우리 하루는 좀 다소 한산함이 느껴지는 하루였다, 그렇게 보겠죠. 자, 오늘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모건 스탠리가 메모리 또 빙산론 꺼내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저격한 리포트가 있었죠. 진짜 이 모건 스탠리하고 트럼프 대통령은 신뢰가 안 갑니다. 그죠? 네, 매번. 자, 한미반도체 관련된 자극적인 기사가 있었습니다. 아마 좀 혼이 나셨을 겁니다. 또 그 와중에 한화오션과 한화시스템의 놀라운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자, 이거 좀 아쉽죠? 어, 조선주가 좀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쉬어가려고 하는 건지, 또 오조 원대의 지분 블락딜 추진을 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조금 쉬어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자, 어쨌든 오늘은 이런 거 접어두고 수급을 통해서 우리 국내 증시를 잠깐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유가 있겠죠. 전략이 나오니까. 자, 우리 외국인 쪽을 놓고 보면 작년 칠월부터 강하게 매도가 나오고 있었고, 그 매도는 지난 삼월 삼십일일 공매도가 재개되면서 피크를 보였던 거죠. 현재는 좀 소강 상태에 들어갔는데, 그동안 외국인 매도를 자극했던 요소들, 그러니까 국내 정치 사-, 정치적인 상황, 트럼프 관세 리스크, 또 원달러 환율 등 이런 부분들이 최근에 안정이 되고 있다는 측면에서 역시나 외국인 매도는 정점을 지나고 있는 것이 아닐까, 그렇게 추정을 합니다. 자, 그리고 오늘도 재밌는 종목이 하나 있었지 않습니까? 호텔신라. 오늘 숏커버링 강하게 들어왔죠. 숏커버링도 외국인 매수는 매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국민연금인데요. 국내 기관 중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은 연기금, 그중에서 국민연금입니다. 작년 시월부터 매수한 금액이 지금까지 무려 십일조 원인데요. 우리 증시가 그나마 원래 선방하고 있는 것은 이 세력의 힘이 컸었다, 그렇게 봅니다. 자, 국민연금은 중장기로 놓고 봤을 때 국내 주식을 줄여가는 바-, 방침을 가지고 있거든요. 롱텀하게 이천이십구 년 기준으로 국내 주식 비중은 십삼 퍼센트가 목표입니다. 그럼 지금 국민연금의 국내 주식 비중이 얼마냐? 십이 퍼센트가 좀 넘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야, 이거 주식 살 수 있는 여력이 얼마 없다, 그렇게 얘기하신 분도 계신데 이러면 답이 없어요. 왜냐하면 두 가지를 까먹고 있기 때문입니다. 뭐냐면 단기로 볼 때 올해 이천이십오 년에 국민연금 국내 주식 비중 목표는 얼마냐? 십사, 십사 점 구 퍼센트입니다. 아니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 육 년 다 패스하고 패싱해버리고 이천이십구 년 바로 갑니까? 우리가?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천이십구 년 목표가 십삼 퍼센트라도 국민연금 전체 자산이 그때까지 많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 주식 절대 금액이 줄어든다고 보기는 어려운 거죠. 해서 어쨌든 복잡하니까 계산상 제가 계산해 보면 원래 국민연금이 살 수 있는 매수 여력은 이십칠조입니다. 아, 물론 이제 또 그 전술적, 전략적 또 허용 범위가 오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무조건 산다는 보장은 없지만은 어쨌든 매수할 여력은 있고 지금도 매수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지난 시간에도 제가 연기금 목표 지수가 저하고 비슷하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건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도 마찬가지 패턴을 보였거든요. 피알 팔 배에서 매수해서 열 배에 파는 그 전략 그대로 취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시장을 받치고 있는 수급이다 말씀 좀 드리겠고, 자, 이렇게 여전히 연기금의 저점 매수가 들어오고 있고요. 또 완화되는 외국인의 매도, 자, 이런 것들 국내 수급이 조금씩 풀려가고 있다 그렇게 볼 수 있는데 역시나 좀 아쉬운 쪽은 개인 투자자의 선택입니다. 작년 말까지 미증시 상승 나올 때 그때도 많이 갔죠, 그쪽으로. 그리고 이번에 폭락이 나올 때는 도망갈 줄 알았는데 어, 많이 싸졌으니까 또 들어가는 겁니다. <laughs> 또 왕창 들어갔어요. 그래서 한국 증시에서는 여전히 고객예탁금이 지금 오십조 초반에 머물러 있거든요. 굉장히 답답하죠. 그러다 보니까 개인 투자자들은 돈이 별로 없으니까 단기 매매, 단기 매매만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대체 미증시 급등 나올 때도 사고 폭락 나올 때도 그쪽 가면 국내 증시는 도대체 언제 돌아올 것인가? 아마도 그건 미증시가 기간 조정에 들어가서 지루해질 때 우리 쪽으로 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쭉 몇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 결론적으로 현재 수급 결론은 이렇습니다. 자, 극단적인 수급 변동성 구간은 지났죠. 근데 어느 수급 주체도 본격적으로 시장을 땡기려는 의지가 없어요. 지금 어느 쪽도 없다는 그게 문제죠. 그래서 강력한 수급 주체가 나올 때까지는 지수보다는 없는 살림에 그래도 수급이 쏠리는 어떤 섹터 아니면 그런 종목 쪽에서 우리는 놀아야 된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시장 어땠습니까, 여러분? 오늘 시장 여러분은 어느 쪽에 있었습니까? 누군가는 굉장히 즐거웠고 누군가에게 고통스러운 장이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이 없는 살림이 수급이 쏠리는 섹터는 굉장히 강했고요. 그렇지 못한 쪽은 굉장히 또 반대로 어려운 흐름을 보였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죠. 자, 잠시 후 제가 여덟 시부터 공방을 가질 건데, 그러면 우리가 지금부터 어떤 섹터와 종목에서 놀아야 남은 이, 사분기에도 좋은 수익을 가져올 것인가. 자, 거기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잠시 후 여덟 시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